아쉽다.
응?
까비.
오케이, 아쉽다.
이렇게 <laughs> 자연,
아,
가자!
자연스럽게.
가자!
가족 오락, 가족 오락관!
<laughs> 와, 핀야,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가자! 잠깐만, 이거.
은행님, 오케이, 오케이.
예.
좋아.
아,
아, 곡괭이,
가족 오락관 갑시다, 감블러님.
설렁설렁 합시다. 예.
곡괭이고, 곡괭이고.
예. 어, 설렁설렁 하다 보면.
구멍이 누구였는지 저 사람들에게 알려주자고.
<laughs>
야, 구멍이 말을 한다.
<laughs> 뭐라고?
어, 에렌, 에렌님 나무 캐주세요. 에렌님 나무.
뭐라고? 구멍이 누구였는지 똑똑히
되겠구만.
어, 오케이.
보여주겠어.
오케이.
제가 나무, 나무 할게요. 제가 나무 할게요.
에?
오케이. 오케이, 한 명 킬.
어, 어, 꼬, 꼬피님, 꼬피님, 저 물, 물, 물,
아니, 여기 산도
꼬피님 물, 물,
물, 물.
아니야.
꼬피님 물, 물,
꼬피님 물.
어, 이걸 죽여버린다고?
물. 꼬피님 물.
이거를?
물, 물.
어, 에렌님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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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나무.
잠깐만,
나무, 나무, 돌,
아니,
아니, 헷갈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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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잠깐만, 블리킹.
나무, 나무. 불 붙는다, 불
이 나,
아니,
붙는다.
나쁜 사람들이네,
뭐야.
불 붙는다, 불
진짜.
산로,
붙는다.
안 돼. 안 돼.
폭탄이요.
어, 뭐야 이거? 못 봤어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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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까비.
<laughs> 깨기, 깨기, 깨기.
우리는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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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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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오케이, 물, 물 확인.
물, 물.
자, 정신 없을 때. 자, 속도 올리고. 자, 속도
오케이, 와, 속,
은행
올라가요.
속도 올리는 거.
만들고, 만들고 있어, 막.
속도 넣어버려, 속도 넣어버려.
오케이.
어, 근데 기차가 저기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아, 저희 빨리
어,
사람들 지금.
도착하려고요.
저 빨리 가는 것 같은데.
그쪽은 좀 느리시네.
나무, 나무, 나무.
어, 괜찮아요, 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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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괜찮나요? 괜찮나요? 이 정도는 좋아, 좋아. 나무 캐, 나무 캐고 돌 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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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아니, 진짜 뭐 씨지하는 거 보네.
어, 좀 많이 빨라지는 것 같은데.
<laughs> 이.
와, 거기 뭐 스포츠카예요? 왜 이렇게 빨라요?
야, 너무 빠르다.
케이티엑스인 줄 왜 이렇게 빨라?
오케이.
하지만 우리는 열심히 지지 말자.
나무 가져올게. 어, 잠깐만, 우리도 나무가 없다.
어어어.
와, 저기 나무 늘까봐 미리 저렇게 한 거 봐.
좋아.
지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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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부터, 불부터.
다이아, 다이아, 곡괭이.
야, 불 붙으면 내가 빨리 바람으로 끄라고 내가 이거 빨리 보내줄게, 이거. 어, 빨리, 빨리.
어, 안 돼!
바람이 도움이 될 거야.
아니! 여기, 여기.
감블러님 잘하신다. <laughs>
아!
<laughs> 안 돼!
아! 안 돼!
오, 잘 됐다! 오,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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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핀야, 이들 일직선으로 우리가 설치하면은 우리가 무조건 이겨.
어.
어, 이거 빨라서 오히려 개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무조건 일직선.
우리 뒷심이지.
할게요.
어, 나무 오른쪽에는 캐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있는 나무.
오케이.
오케이.
저기 멀리 있는 나무.
이거.
돌.
나무 캐서 갖다 드릴게요.
어?
어? 잠깐. 하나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어?
잠깐, 이거.
마무리, 마무리.
하나만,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하나, 하나, 하나.
나무, 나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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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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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오케이, 오케이.
나무가 없는데? 나무?
나무, 나무가
자, 나무에 보내드릴게요.
아니야.
여기요. 나무요.
우리가 이겼다. 끝.
이겼다.
아!
아싸!
안 돼!
빨리 이겼다!
안 돼!
좀 하는데요, 저쪽에?
이런 범인이 그, 어.
에, 에, 어쩐지 아까 우리 팀에
엔.
어허.
뭔가 그 있더라고.
<laughs>
아니요. 저는 범인이 아닙니다, 고피님.
어, 아니 뭐
저 억울합니다.
에.
갬블러님이라고 말하진 않았고요.
예, 예.
<laughs> 그냥 우리 팀에 있던 사람이 좀
음.
음.
그 있더라고.
맵이 좀 안 좋았네.
그, 거기, 어, 맵이, 얘 맵이 좀 안 좋았네.
좋네, 좋네.
그럼 저랑 꼬피님이랑 팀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laughs> 좋다, 좋다.
아, 똘킹 좀 무겁던데.
범, 범인 찾기 한번 해보자.
어.
아, 범인
<laughs>
아, 감블러,
찾기.
예, 아, 나 무겁, 무겁던데.
감블러님이 나무를 낭비하더라고, 자꾸 아까부터.
맞아, 똘킹님이 좀
아,
아니, 철로 깔아야 자꾸 난리더라고.
무겁긴 해.
어, 좀 무겁긴 해.
깜짝 놀랐어.
무겁긴 해.
어.
가자.
완전 트롤이야, 트롤 저거.
나무, 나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여기.
아유, 꼬피님 고생
너무너무.
나무.
많으셨네요. 저거 데리고 하느라.
돌돌, 돌돌.
오케이.
침상이
예.
저걸 팀이라고 데리고 계셨네, 저거.
너무 좋은데?
아유, 얼마나 힘드셨을까.
<laughs> 저걸.
잠깐만.
<laughs>
오케이, 맞아.
나무 낭비 장난이 아니야 저쪽이 보니까.
<laughs>
또 저런다 또 저런다 또 저런다.
자, 갑니다요.
근데 낭비가 아니라 즐길 줄 아는 거죠.
어허. 어허.
이게 콘텐츠를
또 저래 또 저래.
전략이지.
즐긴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어, 맞지? 전략이지, 전략. 음.
예.
맞아, 맞아. 전략이지.
자, 갑니다.
저거 저거 하란 일은 안 하고
그지, 그지.
어허! 환경 파괴!
폭탄만 던지고 저거.
이거
아,
전략이지, 전략이지.
난처합니다.
어허, 꿀잼, 꿀잼띠.
아, 약간 팀 잘못 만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우리는 서로 믿어야 돼요.
<laughs>
<laughs> 우리 벌써 불신 생기면 안 돼.
아유 에레님 고생 많으십니다. 그거 얼마나 힘들 텐데 거기. 아 전파 해보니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전판으로 인해서 낭비란 걸 알았으니까 됐어.
약간.
음,
아, 맞지, 맞지. 사람은 배우는
<laughs>
어,
거니까.
낭비란 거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지, 맞지,
인정하셨나요?
어, 동의합니다.
맞지.
어, 낭비긴 해.
<laughs>
<laughs>
그리고 이건 다이너마이트 보내는 게 오히려
이쪽이야.
에, 왜?
손해더라고. 길이 뚫려가지고.
아, 맞아, 맞아. 그 이런 거 있겠다.
아, 고마워.
음.
또 그런 꿀팁을 알려주네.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다이너마이트가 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내 생각에.
감블러 게임 잘하시네. <laughs>
<laughs>
꽤 괜찮더라고.
아니죠 감블러님. 상대방
어.
응.
길을 뚫어주니까 별로 안 좋죠.
그런 건가? 아,
<laughs>
<laughs>
난 좋던데, 보내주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불 껐어, 불 껐어.
아우 야 꽃핀 잘하시네. 꽃핀님 혼자서 이거 잘하시네.
아.
좋아, 좋아.
에렌디라님 좀 도와줘봐요, 이거.
네, 똘킹,
<laughs>
네?
똘킹님도 지금 뭐 하고 계신 거 맞죠?
어떻게 해요, 나?
저기는 못하는 사람끼리
저 남, 남은 거
일직선!
모여서 그런지 잘 못하네.
일직선! 일직선, 일직선!
일직선이 뭔지부터 알려줘야지.
아니!
저기는 못하는 사람만 모였나봐 저기는.
아니! 저기요!
소문으로는 저기 전 프로게이머 있다고 들었는데.
에렌디라님 프로였어요?
네?
아
뭐야?
제가 좀 프로긴 했죠.
어, 좀
<laughs>
프로 스트리머.
해야겠다.
프로스트님 뭐
<laughs>
어, 근데 우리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아무런 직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알 것 같아, 근데.
알 것 같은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laughs>
근데 아, 진짜 아직 몰라.
아니, 아무런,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어, 진짜 아직 몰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예, 벽이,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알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 오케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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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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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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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꽃핀이 가, 꽃핀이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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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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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우리의 승리.
아!
아, 이러면은, 뭐, 음.
범인은 나였고. <laughs>
아, 난가? <laughs>
어쨌든 프로 있어서 이겼다.
범인은?
와.
<laughs>
그럼 누가 제일 많이 이겼어요, 지금까지?
예.
에렌디라님 아닌가?
그럼 에레님이랑 저랑 팀 한번 할까요?
아, 나 짐덩이랑 또 해야 되네. 아.
<laughs>
아, 아, 우리 팀에 트롤 있어.
아.
에레님, 제가 에레님 못 알아봤네요, 지금까지.
<laughs>
에레님 잘하시는
아이,
잘해봅시다,
거였는데.
앞으로 잘 하세요.
짐덩이님.
예.
예.
이제 똘킹님 이 악물고 할 거니까 우리도 이 악물고 해야 돼.
네, 좋아, 좋아, 좋아. 다 죽었다!
<laughs>
달린다!
다 죽었어.
오히려 좋아. 저쪽 이악 물고 하면 더 못해질 수도 있어.
아, 오케이.
오히려 좋아.
긴장.
<laughs> 뭐라고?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안 돼. 저쪽에 프로게이머 있잖아.
아, 그건 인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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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불도 끄고.
어, 순조로운데, 우리.
그러게, 꽤 순조롭네, 이거. 뭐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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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순조롭지?
엥?
왜라니? 내가 있잖아.
어, 그러니까 왜라는 거야.
오케이.
갈!
오케이.
어, 여기가 최단 루트인 것 같은데.
저쪽 팀이랑 우리 팀이랑 길이 다르네, 이제 보니까.
이게 그 내가 전이 전에 같은 팀에 프로 있었거든.
어. 어.
그분이 일자로 만드는 게 좋대.
아, 오케이. 확인.
어.
<laughs> 이제 드디어 일직선을 깨달았군요.
어, 맞는 말인 것 같더라고.
나 이번 판은 이기고 싶어.
절대 무관 똘킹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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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똘킹님
두 개, 두 개, 두 개.
찜덩이, 여기.
돌, 돌.
<laughs> 돌이고 자시고 저희 끝난 것 같습니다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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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laughs> 돌이고 자시고 저희 끝났습니다만.
아, 똘킹 왜 이렇게 무거운 거냐고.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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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왜 이렇게 무거운 거냐고.
아, 이거는
범인은 바로 나.
짐덩이들의 승리다.
후후후 후후후.
이겼다.
똘킹님 혹시 패작하시는 거 아니죠?
뒤풀이 같은 거 없나요? 뒤풀이 게임?
디프리 뭐 하면 좋을까요?
이풀이 아무거나 좋아요.
롤 한번 할까요? 릴, 롤?
사 인?
롤?
살짝 아쉽구만. 그럼 네 명이서 하면은 일반 게임 해야 되겠네?
그러게요. 아니면 한 명을 구하던 한 명이 구해지려나?
응. 아니면은 사람들이 파스모포비아도 얘기하는데?
파스모포비아?
아, 아, 롤하죠?
아, 롤 가죠, 롤.
음, 롤.
음,
부담스러워.
맞아, 맞아.
무서운 건 아니고?
공포 게임이라 그런 건 아니고.
음, 맞아. 공포 게임 그런 건 아니고.
음, 그 못 보시는 분들도 있고.
맞아.
음, 맞지, 맞지.
그리고 날이 아직 추워서, 음.
맞아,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여름이었으면 했는데, 그죠, 감블러님?
어, 여름이었으면 했다. 어, 맞, 그러니까.
예.
맞지, 맞지.
<laughs>